있어?
야, 너 산에서 기다리는 거 좋아. 엄마 하나 없이
아빠를 만나러 갑시다.
야, 나 귀여워. 야, 손 들어.
그럼 누나는 우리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? 오른쪽? 직진인가? 논 있는 데가 우리 거 아니야?
이거 다 노리잖아.
그렇긴 한데. 여기 파리. 진짜 다 논이네.
아니, 못 가서.
우리 바람이나 쐴까? 안 돼! 내 거! 떨어뜨려 또.
어,
야, 염소다. 아! 여긴 동물의 왕국이에요.
내가 이렇게.
아, 햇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. 응. 여기.
야, 오른쪽 가자. 야, 오른쪽 가자. 나 오른쪽이 많이 갔다.
오케이, 알겠어. 야, 그럼 좀 빨리.
오른쪽이 어떻게 하겠다.
저거 같은데? 저 새끼.
여기, 여기, 여기 있어. 여기 존나 핀데 무슨 있어.
오빠 이거 저기. 야, 내가 최고속도로 다녀와?
알겠어. 아, 너, 야, 가만히 있어 뭐해, 무섭잖아.
야, 그럼 내가 두 달 들어.
야, 이걸 없어지는 거야, 봐봐. 돈이, 봐봐, 벽이 다 없어. 없어지잖아.
응, 그럼 우리 먹자.
없어지다.
어?
그거를 농사 망쳤다는 거예요. 야, 벼가 없잖아. 바람 때문에 비 와서.
응.
그러면 다른 농사 망한 거야. 야, 하지 말고 찍지 마.
야, 찍을 거야.
찍지 마.
찍을 거야.
야, 이렇게 하지 마.
알겠어, 오늘 바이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우리 금돌이, 은돌이를 놀아주는 이 편으로. 이씨, 여러분한테 삐처리를 하고 싶지만 삐처리 안 할래요. 신나! 신나! 우리 흰둥이의 그 흰둥이가 우리 흰둥이가 하얀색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얘 은돌이도 하얀색입니다. 쟤는 무슨 갈색 개 있거든요. 노랑인가? 이렇게. 아우 점프 잘한다. 우쭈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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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어. 여러분 이 편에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쉬어 쉬어. 할머니가 줬어요. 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하, 힘들다.